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를 운영하는 신목사입니다. 오늘은 성경대로 살 생각도 없으면서 진리라고 외치는 크리스천, 이런 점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뭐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자 만고 불변의 진리라는 것을 믿는 사람들이 바로 크리스천들이죠. 그래서 크리스천들은 성경을 읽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뜻대로 순종하며 살기 위해서가 아닙니까? 그러나 이렇게 말하면 순전하다는 비웃음을 드려야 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인간이 어떻게 성경대로 살 수 있느냐고 말이죠. 그렇다면 누구의 잘못일까요? 성경대로 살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인간에게 성경대로 살라고 명령하신 하나님이십니까? 아니면 애초에 성경대로 살 생각도 없으면서 교회 마당을 밟고 있는 교인들입니까? 그래서 오늘은 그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새끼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강주리와 떡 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육 절이죠. 이 구절은 크리스천들이 가장 좋아해 마지 않는 나들복이라고 일컫는 신명기 이십팔 장의 축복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축복을 받는 조건으로 내걸은 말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삼가 듣고 순종하며 지켜 행하는 것이죠. 그래서 당신은 성경의 명령은 하나님의 말씀을 삼가 듣고 지키려고 했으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계세요. 솔직히 말해서 교회에 나오면 가장 먼저 하는 일이 영접기도를 마치고 주일 오전에 교회에서 시행하는 예배의식에 참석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천국에 들어가는 자격을 얻게 될 것이라고 알고 있죠. 또한 신앙의 연륜이 깊어지면 희생적으로 교회 봉사를 열심히 해야 세상에서 얻고자 하는 축복을 얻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영원히 구원을 얻는 축복은 이 땅에서가 아니라 심판대 앞에 서봐야 확인될 것이므로 그 얘기는 좀 접어두고, 희생적으로 교회에서 시키는 대로 봉사를 열심히 한 당신은 어, 세상에서 얻고자 하는 축복을 누리며 살고 있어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그런 교인들은 거의 없죠. 왜 그런지 아세요? 교회에서 가르치는 축복의 조건은 성경에서 말한 내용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물론 제가 교회에서 가르치는 축복의 조건이 비성경적이라고 주장하는 것은 아니에요. 제가 말하고자 하는 바는 성경에 있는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당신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려면 성경의 조건을 충족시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명령은 당신이 취사 선택해야 하는 조건이 아니라는 것이죠. 만약 지키지 않는다면 두려운 재앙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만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내게 임하며 내게 이를 것이니 내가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으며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요 또 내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을 것이요 내 몸의 소생과 내 토지의 소산과 내 소와 양의 새끼가 저주를 받을 것이며 내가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을 것이니라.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에 십구 절이죠. 당신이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는 대가는 참혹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이 땅에서 고통과 불행을 겪으며 지옥같이 살다가 영원한 지옥의 불못에 던져진다는 두려운 경고가 주어져 있죠. 그러나 대부분의 크리스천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경고에 대해 그렇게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러면서 부족하고 연약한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의 명령대로 살 수 있냐고 반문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전지전능한 하나님께서 우리의 능력을 과대평가하고 계시다는 뜻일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수, 수준에 미치는 능력을 가지고 성경에 기록한 대로 말씀대로 한치의 오차도 없이 지킬 수 있다고 믿고 있다는 것입니까? 그렇게 여기셔서 그런 명령을 내리셨다면 모순적인 명령에 불과할 것이에요. 성경은 우리 인간을 가리켜서 먼지, 티끌, 안개와 같이 무능하고 무기력한 존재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간이 먼지만도 못한 허접한 존재임을 알면서도 성경대로 살라고 명령하셨고, 만약 명령에 불순종한다면 지옥불에 던져넣겠다고 겁박하셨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성경대로 살 수 없는 존재임을 잘 알고 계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에 순종하여 살 것을 명령하신 이유는 성경대로 살려고 애쓰는 백성들에게 믿음이 있다고 인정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너에게 겨자씨 하나를 만한 하나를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겨라 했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더러 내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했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해야 할 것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누가복음 십칠 장 오 절에 십 절이죠. 예수의 믿음을 요구하는 제자들에게 겨자씨만한 믿음이라고 도 놀라운 기적과 이적을 드러낸다고 말씀하시면서 그 믿음은 주인의 어떤 명령에도 절대 순종하는 태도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는 우리네 교인들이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태도와 상반되지 않아요? 우리 교인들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상관없이 자신들이 할 수 있는 것과 하고 싶은 것을 취사 선택해 순종하면서 자신들이 순종하지 않는 하나님의 명령에 대해 끝없는 변명과 자기 합리화를 늘어놓고 있습니다. 이 같은 태도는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는 패역무도한 종일 뿐이에요. 그래서 대부분의 교인들은 성경에서 약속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누리지 못하고 있죠. 이 땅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기적과 이적을 체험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천국의 백성이 될 자격이 있겠어요? 현대교회 목사들과 교인들은 자신들의 믿음으로 천국을 기정사실화하고 있지만 심판대 앞에 서면 자신들의 확신이 아니라 성경에 기록된 말씀대로 천국의 자격을 결정하게 될 것이 불보듯 뻔한 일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